Hola, 제가 어딜 가고 있죠? 네, 똘락폭포 온천에서 2박을 즐기고 멕시코시티로 넘어왔는데요. 제가 도시 취향이 아니라 그저 푹 쉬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기에는 엄청 싸돌아다녔죠. <laughs> 네, 한국으로 엽서도 보내고 피라미드도 보고 타코도 엄청 먹었습니다. 나름 휴식에 집중을 했고요. 이제 멕시코 동쪽 유카탄 지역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저는 택시를 타고 멕시코 공항에 갑니다. 오늘 메리다, 유카탄 지역으로 처음 넘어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갈 거고, 사실 버스로도 갈 수 있는데 갈아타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우버를 좀 불렀습니다. 곧 올 거예요. 네, 저는 비바 아에로버스 타거든요. 완전 저가 항공인데 그래도 비싼 거 탈 이유가 사실 없으니까 배낭 큰 거 하나만 맡길 생각입니다. 전 추가로 수화물 이제 결제했어요. 이거 제 거 아닌데 짐 검사하는 박스에 있던 건데 저한테 present라고 <laughs> 줬어요. 10센트. <laughs> 선물 받으니 또 기분이 좋구만. 좌석 추가는 안 했는데 비상구 자리네요. 유카탄에 도착했습니다. 메리다고요. 아, 추워 죽는 줄 알았네. 에어컨을 얼마나 빵빵하게 틀던지. 짐을 찾고 이제 시내로 가야 해요. 여기에서 운영하는 버스가 있네요. 공항 버스인데 45페소래요. 완전 꿀팁이다. 저는 요걸 타고 시내까지 가서 숙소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저기서 봤듯이 여기 공항 버스를 타고 나갈 생각이에요. 근데 그거 티켓을 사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아마 나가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Please, this is an important announcement. If you need ground transportation, please check at the clearly marked counters located at the baggage area and at the end of the hall.
진짜 저희 익숙한 아도버스 터미널이 있네요. 아, 터미널은 아니지. 아, 저거 보인다.
They are operated by authorized
여러분, 여기 되게 공항 작거든요? 여기 아도버스 여기서 그 공항버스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Taxi.
Hola.
Hola.
I want to this Aeropuerto.
¿El autobús?
Uno?
Okay, 45 pesos.
Only cash?
Yes.
Okay.
Gracias. 오, 티켓 바로 주네요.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파란 색깔 버스가 있을 거래요. 한 2, 30분 간격으로 계속 있나 봐요. 아주 good이요, good. 나. 그러니까 바로 있어요, 바로. 되게 체코에서 탔던 그 공항 버스랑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헉, 날이 좀 흐리긴 하다. 근데 여기는 대체로 나무도 많고 그래서 습한가 봐요. 비행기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에어컨을 엄청 빵빵하게 트네. 네, 저는 첫 번째 정류장인 여기가 아도 버스 터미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터미널에서 내렸고요. 아, 그래서 아도 버스 탈 땐 일로 오면 되겠네요. 전 여기서 걸어서 한 3분, 5분이면 숙소에 갈 수 있어가지고 찾아가 보겠습니다. 약간 익스미길판 느낌이 좀 나네요. 뭔가 시골의 시내 느낌? <laughs> 하지만 어딜 가나 옥수는 있어. 진짜 저건 국민 편의점이다. 네, 여러분 가방을 두고, 아, 너무 배고파. 비 오나? 아니겠지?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저 멕시코 와서 처음으로 습하다는 거를 처음 느꼈어요. 여기 진짜 습해요. 왠지 저 호스텔에 들어가자마자 모기약이 엄청 많더라고요. 진짜 큰일 났다. 일단 저는 오늘 일단 끼니를 계속 걸어가지고 밥을 조금 먹을 건데, 그래도 여기 호스텔에서 이 메리다 마을에 대한 정보를 굉장히 많이 줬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면 뭐 main block이고 뭐 이렇게 알려줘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걸어 다니면서 분위기를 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여기 온 이유가 좀 세노떼를 가기 위한 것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밥부터 먹자. 센트로 느낌이 나네. 아니, 이들은 아예 크리스마스만 전문적으로 하는 매장이 있어요. 아니, 멕시코 시티에서도 저걸 봤고 이들도 장난이 아닌 거야. 진심인 거야, 크리스마스에. 멋있다. 아, 저 앞에가 약간 메인 광장 같은 곳입니다.
뭐랄까, 여기는 또 되게 왜 해안 도시 같지? 해안은 아닌데 이쪽이. 오늘 날씨가 좀 꿀이긴 하다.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딜 가나 있는 이 되게 멕시코가 이런 건 되게 잘 해놓는 것 같아. 여기에 먹을 데는 많네요. 버거킹도 있고, 그리고 어딜 가도 세븐일레븐도 많아요. Hi. <laughs> Hi. 그래도 멕시코는 카메라에는 관대한 편입니다. 여기서 갈 만한 투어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는 데들을 먼저 좀 가보려고 해요. 여기 추천받았는데 여기 한번 먹어봐야겠다. Hola. 전 그럴싸한 레스토랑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뭔가 현지 느낌입니다. 오, 영어 메뉴판이 따로 있어요. 여기가 약간 마야 문명인 지역이거든요. 유카탄이. 유카탄 스타일도 있고 마야 스타일도 있고. 여기 음료네. 뭘 먹어야 될까? 여기 대박인 게 칵테일에 해산물을 넣어서 먹어요. 여기는 술에다가 막 고기도 넣고 별걸 다 넣거든요. 근데 차마 그건 시도하지 못했고 전 유카탄 스타일로 시켰습니다. 이렇게 타코 싸먹게 이렇게 주나 봐요. 좋구만. 여러분, 이게 유카탄 스타일의 음식입니다. 뭔가 생선 필렛에 기본적으로 다 해산물 필렛인데 스타일마다 뭐 소스랑 이런 거 넣는 게 다른 것 같거든요. 뭐지? 먹어봐야겠다. 맛있어. 뭔가 양파랑 토마토 베이스 소스? 타코랑 싸서 먹으면 되나 보다.
비건이신 분이 오기에 딱 좋네요. 와, 깔끔하다, 깔끔해. 아, 네, 너무 음악 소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설명을 잘 못했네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해산물 가게예요. 해산물 가게고 그런 뭔가 생선 fillet 같은 거 아니면 shrimp 같은 거, pulpo, 문어 막 이런 것들 팔고요. 그걸 이제 타코로 먹을 수 있어요. 벌써 하루가 다 갔어요. 그래서 숙소에서 스페인어 강의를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는 근데 하나도 모르는데 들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한번 듣고 이 메리다에서의 여행 일정을 조금 짜면은 딱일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근데 확실히 저는 대도시보다는 중도시, 소도시 스타일. 오, cool. 지금 information에 왔는데 지금 할 이벤트가 너무 많아요. 자전거 타는 것도 있네. 그리고 확실히 이제 여기가 유카탄 지역이니까 유카탄 스타일의 다양한 예술 자체가 아예 멕시코 제가 지금까지 갔던 데랑 완전 달라요. 그런 공부를 좀 해봐야겠어요. 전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갑니다.
I know. Is this going to be like Spanish?
I think that's the first time I made Jenga.
No way.
So, yes. What about the ones in the middle?
If you are really confident, you can just take it out. <laughs> And then you put the piece on top.
Ah, yeah.
<laughs>
I can go quickly. <laughs> The ones I know don't go.
Exactly. Yeah.
<laughs>
It's my turn. Right, derecha.
Mm-hmm.
Sorry. <laughs> I need some space. I
Here is difficult. <laughs> Yeah. I think so. Another. <laughs>
Oh.
Oh.
Oh, well done. Well done. Uh-oh. We are approaching the moment of
It's my turn. Buenas noches is good night.
Mm-hmm.
Yes.
Oh.
Uh-oh.
Uh-oh. Uh-oh. Oh my god.
There we go.
Yeah. <laughs> Gracias. Gracias. <laughs>